여러분이 시청자들을 사로잡고 싶어 하는 콘텐츠 크리에이터라면 JSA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. 자, 함께 살펴볼까요? 한국 비무장지대에 위치한 JSA는 역사와 회복력의 살아있는 증거입니다. 바로 이곳에서 남과 북이 마주하고 있으며 가느다란 선 하나가 두 세계를 갈라놓고 있습니다. 하지만 JSA는 단순한 분단의 상징 그 이상입니다. JSA는 희망과 평화를 향한 인간 정신의 염원을 담고 있습니다. 인비디오 AI를 활용하면 이처럼 강력한 이야기들을 매력적이고 영향력 있는 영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. 과거 영상 자료부터 놀라운 시각 자료까지 역사에 생명을 불어넣고 변화에 영감을 주세요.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줄 준비가 되셨나요? 지금 바로 인비디오 AI로 제작을 시작하세요. 마치 김연아 선수가 피겨 스케이팅으로 전 세계를 감동시킨 것처럼 여러분의 영상도 많은 사람들에게 울림을 줄 수 있습니다.